1979년 10월 7일을 중심으로 한 당시 한국의 시대 상황은 여러 중요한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변화를 겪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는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 체제 말기였고, 많은 국민이 정치적 억압과 경제적 성장을 동시에 체감하던 복잡한 시대였습니다. 이를 중심으로 정치, 경제, 사회 세 가지 측면에서 당시 상황을 세밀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961년 5.16 군사정변으로 정권을 잡은 후 1972년 유신헌법을 통해 독재체제를 강화했습니다. 유신헌법은 대통령에게 막강한 권한을 부여하고 장기 집권을 가능하게 하는 법적 장치였죠. 이로 인해 국회나 사법부는 대통령의 권력에 종속되었고 정치적 자유는 극도로 제한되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 박정희 정부에 대한 반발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1979년은 박정희 정권의 말기였으며 정부에 대한 국민의 불만이 극에 달한 해였습니다. 1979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은 그의 측근이었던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에 의해 암살되는데, 이는 당시 정치적 긴장과 내부 갈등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김형욱 사건. 김형욱은 박정희의 중앙정보부장이었지만 정권과의 갈등으로 인해 미국으로 망명한 후 박정희 정부의 부정부패와 코리아게이트 사건 등을 폭로했습니다. 그의 암살은 정치적 반대자들에 대한 극단적 조치를 보여주는 사례로 박정희 정권이 외부로부터의 폭로에 얼마나 민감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1970년대는 대한민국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1960년대부터 본격화된 경제개발 계획 덕분에 박정희 정부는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주요 산업 분야에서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며 수출 중심의 경제를 구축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성장의 이면에는 사회적 불평등과 노동 문제, 지역 간 경제 격차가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경제적 고도 성장에도 불구하고 소득 불균형과 빈부 격차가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농촌과 도시 간의 경제 격차, 그리고 노동자들의 낮은 임금과 열악한 노동 환경은 점점 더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불만은 민주화 운동과 노동자들의 파업으로 이어졌습니다. 부마항쟁. 1979년 10월 부마항쟁은 부산과 마산에서 발생한 대규모 민주화 시위로 박정희 정권에 대한 국민의 불만이 폭발한 사건입니다. 이 항쟁은 바로 박정희 정권의 말기를 상징하는 사건 중 하나로 박정희의 강력한 유신체제에 대한 저항과 경제적 불평등에 대한 사회적 분노가 결집된 결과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유신 체제에 대한 저항과 민주화 운동이 활발해지던 시기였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압하고 검열을 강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운동, 노동운동, 시민운동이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특히 대학생들은 유신 체제를 반대하며 독재 철폐와 민주화를 외쳤고, 이들은 정부의 강력한 탄압에도 불구하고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1970년대 말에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식인, 노동자, 심지어 종교계까지 유신 체제에 대한 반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저항을 무력으로 진압하며 엄격한 사회 통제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부마항쟁의 시발점. 부마항쟁은 유신체제 말기 1979년 10월에 부산과 마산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박정희 정권에 대한 대규모 저항이었으며 경찰과 군의 무력 진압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저항이 거세게 이어졌습니다. 이는 박정희 체제 붕괴의 전조가 되었고, 같은 해 10월 26일 박정희의 암살로 정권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당시 국제적 상황. 국제적으로는 냉전이 한창이던 시기였고, 한국은 미국과의 강력한 동맹을 바탕으로 공산주의 위협에 맞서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은 미국과의 긴밀한 관계 덕분에 이루어졌지만 정치적 독재와 인권 탄압에 대해 국제사회, 특히 미국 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김형욱 사건은 박정희 정권이 미국의 정치적 비판을 받는 상황에서 일어난 일로, 김형욱의 폭로가 미국 내에서 박정희 정부의 이미지에 타격을 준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1979년 10월에 한국은 경제적으로는 고도 성장을 이뤘지만 정치적 억압과 사회적 불만이 극에 달해 있던 시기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 독재 체제에 대한 저항은 부마항쟁과 같은 민주화 운동으로 폭발했고, 이는 곧 박정희 정권의 종말로 이어졌습니다. 김형욱 암살 사건은 당시 박정희 정부의 내부 갈등과 정치적 긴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정치적 반대 세력에 대한 박정희 정권의 극단적 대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와 박정희 정권의 관계. 유신 체제 하에서 한국은 빠른 경제 성장을 이뤘지만 정치적 억압과 인권 탄압으로 인해 국제사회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세계는 한국의 경제 성장에 일조했지만 동시에 박정희 정권의 독재와 인권 침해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비판은 김형욱 등의 폭로 사건으로 더 강화되었고, 이는 박정희 정권에 대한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미래를 향한 변화의 시작. 1979년 10월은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분기점으로 박정희 대통령의 암살과 함께 유신체제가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가 민주화와 변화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후 이어진 전두환 정권 시기에도 민주화 운동은 계속되었고 1987년 6월 항쟁 등을 통해 결국 민주화가 실현되었습니다.
박정희 정권의 말기 상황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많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의 중요성, 그리고 경제 성장의 이면에 숨겨진 사회적 문제들을 되새기며 오늘날 우리는 보다 평등하고 자유로운 사회를 지향. 부마항쟁의 유산. 부마항쟁은 한국 현대사에서 큰 의미를 지닌 사건으로 이후의 민주화 운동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항쟁은 국민들이 정치적 억압과 경제적 불평등에 맞서 싸우는 힘을 보여주었으며 민주주의와 자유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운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정희 정권의 몰락 이후 한국은 점차 민주화의 길로 나아갔고 많은 국민이 보다 평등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고자 노력했습니다. 부마항쟁의 영웅들은 오늘날에도 자유와 인권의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